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엠포는 생산성 작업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, 쓰리디 모델링, 그리고 고사양 게임까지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는 사양을 자랑해요. 십이 점 구 인치와 십일 인치 두 가지 크기로 출시되었는데 화면 크기와 휴대성을 고려해 자신에게 맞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어요. 특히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제공하는 생생한 화질은 콘텐츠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을 할 때 정말 탁월한 경험을 선사한답니다. 이번 아이패드 프로 엠포는 애플 펜슬 이 세대와도 완벽하게 호환되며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 매직 키보드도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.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. 공식 구매처 카드 할인 최대 여섯 퍼센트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